여러분들 필옵틱스 잘 수익으로 만들어 가고 계시죠? 지금 11,000원, 이제 11,500원이 매도가죠. 이거 9차가 마지막이라 했어요. 9차 안에서 매도가 한 번은 나오는 확률이 100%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거 못 먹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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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시장 떠나세요. 진심으로. <clears throat> 당연하죠. 여기서 지금 반등 다운 생각해보세요. 이게 시세 주고 반등 다운 반등 한 번이라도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게 이런 게 주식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에선가 한 번 나와요. 근데 안 나오고 밀어버리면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여튼 9차 안에 매도가가 한 번 나오는데 지금 8차까지만 터치했어요. 7월 28일 날 9,810원까지 터치했죠. 그래서 9,759원 9차는 터치 아직 안 한 상태에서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봉 기준으로 11,526원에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만약에 9차를 다 했다 생각하고 물타기를 미리 뭐 9,810원까지 터치했으니까 9,830원 정도에 했다. 그러면 지금 수익이 엄청나겠죠. 그래서 여튼 11,500원에 11,520원에 팔면 된다. 지금 현재 11,000원이다. 그래서 감사 thank you함을 느끼냐 안 느끼냐. 느끼시나요? 아님 말고. 여튼 다 가르쳐줬는데도 못 먹으면 못 먹을 수 있죠. 뭐 믿음이 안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주식이 좀 경험이 짧으면 이렇게까지 빠졌는데 그죠? 한번 반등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어디에서 뭐 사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를 모르잖아요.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근데 BDT 채널에서 이렇게 다 알려주는데 왜 이걸 못 먹어요? 못 먹을 수 있죠. 눈을 봐보세요. 그러면 이게 나오나 안 나오나. 아시겠죠? 필옵틱스 11,520원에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 전에 수익 1% 2% 났다고 해서 팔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수익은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실력이 쌓이면 뭐 3%, 4%, 5%, 10% 이렇게 먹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뭐든 주식은 1%를 먹어도 10%를 먹어도 불안하지 않게 먹어야 됩니다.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지랄 하면은 결국에 결과는 패가망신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하여튼 필옵틱스 같은 실적 우량주들 놓치지 마시고, 지금 작년에 3천억까지 매출이 늘었어요. 영업이익도 180억이고 적자회사가 완전 영업이익 돌아왔고, 심지어 올해 1분기는 88억이에요. 영업이익이. 작년 19억 대비 4배 이상 늘었다니까요.
영업 매출액도 600억인데 1370억까지 늘었고 매출액도 2배, 분기 대비 2배 이상 늘었는데, 궁금하시면 전 영상 필옵틱스 올려주셨던 영상 한번 보시고 재무제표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지금 실적이 폭발하고 있는 이 회사가 9차까지 밀렸는데, 9차 가까이까지 밀렸는데 매도가가 한번 이 찔끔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여튼 지금 9,810원 저가 대비 만약에 여기서 8차 매도가가 나온다 그러면 거의 17% 가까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근데 거기서 5%, 6% 먹으려면 먹을 수 있겠죠. 지금까지 안 사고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이 참을성이 좋아서 9,800원, 9,850 아니면 9,900원에 대응해버렸다. 그러면 지금 주당 1,100원, 또 1,030, 11,030원 올라가네요. 또 11,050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튼 11,500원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8차 매도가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